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김균식입니다. 봄날은 갔다. 혹시 이해충돌 방지법을 아십니까? 생소한 단어고요. 또 대부분 국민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자, 사람이 살면서 이러저러한 불평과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마련한 것이 바로 이 법입니다. 하지만 법이란 게 사회적 환경의 변화와 각자의 판단에 따라 얼마든지 불협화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새로 만든 신설과 변화에 따른 개정 등 관련 법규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 국회에서 발의된 입법 중 일반인들은 관심이 없거나 잘 모를 수 있는 이해충돌방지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법을 정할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필요하니까 정하는 것이며 오늘 거론된 이해충돌방지법은 공과 사를 구별하자는 측면에서 진작 대두된 사안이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법이 마련되기 전까지 그동안 봄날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봄날은 가고 해당 법안은 준비기간을 거쳐 일 년 후에나 시행이 되는데요. 이해충돌방지법의 내용을 보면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 지방의회 의원 등 약 백구십만 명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적 이해관계로 청렴한 직무수행이 어려울 때 관련 업무를 회피할 의무를 부과하는 것입니다. 자, 직무상 비밀을 이용해 재산상 이익을 취하면 최대 징역 칠 년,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까지 이처럼 공사를 구분 못하고 비리를 저질렀어도 마땅한 대안이 없다는 뜻이 되겠죠. 네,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도 본인, 배우자 및 직계손 비속의 사적 이해관계를 이 등록을 의무화하고 위원장의 허가를 통해 표결, 발언에 회피할 수 있는 절차를 신설했고 또 이해충돌 우려가 있는 의원의 해당 상임위원회 보임을 제한하는 등 내용이 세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돌이켜보면 이번 법안은 진작 준비 중이었습니다. 자그마치 팔 년이란 긴 시간 동안 의원들이 너도 나도 주저하며 누구 하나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지 않았던 것이죠. 그동안 공직자 부패방지법이 청탁금지법, 일명 김영란법이 있었지만 민간인이 공직자를 대상으로 뇌물을 금지하는 것이지 공직자가 민간인에게 부정청탁을 금지하는 내용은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 법안 발의가 바로 그런 미비한 점을 대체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옮기자면 어느 한쪽에 적용된 반쪽짜리 법안으로 이제 양쪽 다 서로 청렴을 말할 수 있는 정확한 상황이 됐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위공직자로 임명되는 이들이 민간에 있을 때 했던 각종 거래 행위와 용역계약 등의 경제활동과 업무활동을 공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채용 업무를 담당하는 공직자의 가족은 해당 공공기관과 산하기관에 채용될 수 없고 공직자와 생계를 같이 하는 직계 비속은 공공기관과 그 산하기관의 수의계약조차 할 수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반대로 지금까지는 그래왔으며 그래도 되는 시대였고 그래도 문제가 되지 않았기에 봄날이었다는 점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공직자나 기관단체에 소속된 임원들이 주어진 권한을 최대한 남용하여 사적 이익을 취했을 때 정작 그 당사자만 수익자가 됐을까요? 아닙니다. 모든 거래 관계라는 게 어느 한쪽만 좋아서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적어도 지금까지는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나눠 먹던 시대였지만 앞으로는 어렵다는 그런 뜻이죠. 당사자의 이득만으로 그친다면 이런 법안이 나올 리가 만무합니다. 부정한 이득을 얻으면 누군가는 부당 이득에 대한 반사적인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공개 입찰에서 공정한 거래 과정이 무시되고 입찰 과정에서 누설된 정보로 손해를 본다면 혈세 낭비입니다. 경쟁력 또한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지인을 채용한다면 누군가는 정상적으로 경쟁해서 해당 자리에 오를 길이 막히기 때문입니다. 고용뿐만 아니라 관급 자재 납품, 주가 조작 등 방법도 아주 다양하게 해먹은 지금까지였습니다. 사실 말이 백구십만 명이지 가족이나 친인척, 지연, 학연, 혈연까지 다 합하면 대한민국은 부패공화국이라고 할 만큼 방대한 인맥들이 그 영향권 안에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동안 정치인들이 출마하면 너도 나도 다 달라붙어 당선되면 한자리 하려고 안달이었습니다. 왜일까요? 하지만 이번 법안 통과로 인해 당선인으로 결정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국회의원 본인과 배우자, 그 다음 직계 존비속과 관련된 사적 이해관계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중앙공무원과 지방공무원, 공공기관과 정부의 위탁을 받아서 일을 하는 기관, 그리고 국공립 교육공무원이 다 포함됩니다. 한국가스공사나 신용보증기금 등 공사도 들어갔지만 사립교원이나 언론인은 김영란법에만 해당됐지 이번 법안에서는 빠졌습니다. 왜냐고요? 공적 지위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법대로 공직자가 사적 이해관계 신고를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과태료가 이천만 원입니다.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직무상 미공개 정보까지 그런 정보를 취득해서 사적 이익을 추구했다면 그 이익을 환수할 수도 있고요. 또 적발되면 칠 년 이하의 징역과 벌금까지 부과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공범도 처벌됩니다. 뒤집어서 이렇게 중요한 법안이 왜 진작 수면 위로 부상하지 못하고 팔 년간이나 국회의사당 한쪽에 잠들어 있었을까요? 바로 제발등 찍을 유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법안으로 인해 국민과 공직자 간의 신뢰가 회복되길 바란다는 대표 발의 의원의 바람이 있었습니다. 저는 최근 대두된 엘에이치 사건에 대해 무조건 덮자고 했습니다. 누구든 그 자리에 가면 그 정도는 충분히 해먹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부패는요, 이전부터 광범위하게 저질러 온 그런 긴 세월이 있었고 질병과 가난에 힘든 국민들에게 분노까지 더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어차피 파헤칠 거 죄다 까보자. 그런 이유로 공직자 비리 유형 서른여섯 가지를 공개했습니다.
과연 누가 얼마나 자유로울까요? 사람은 사는 세상에 털어서 먼지 나오지 않는 자 과연 누굴까요? 재주껏 해먹는 걸 뭐라 하자는 것이 아니라 죄다 새치기 하면 누가 땡볕에 줄을 서서 질서를 지킬까 염려됩니다. 그동안 봄날이었던 사람들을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돈은 쓰고 없고 법 개정 이전이니 죄는 없겠죠. 하지만 죄책감은 남습니다. 다 속여도 자신까지 속일 수는 없습니다. 내가 마신 시원한 물이 누군가의 뜨거운 눈물일 수밖에 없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